자, SketchUp Line Tool에 대해서 연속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Line Tool을 쓰는 방법은요. 자, Line Tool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시작점을 찍고, 자, 원하는 데 가서 클릭을 멈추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움직여 보시면, 예, Line Tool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속적으로 명령이 이어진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연속해서, 예, 선을 그어서, 예, 이렇게 도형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선 하나 그릴 때마다 계속 라인을 클릭한다는 게 아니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선을 그을 수 있고요. 또 하나 방법은 라인, 예, 시작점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5000 치고 엔터를 치면 5000짜리 선이 그어지고요. 자, 이 방향으로 뭐 예를 들어서 5000짜리 선을 긋고 싶다 라고 한다면, 6000짜리 선을 긋고 싶다 라고 한다면 방향을 지정해 주시고 6000 치고 엔터를 치시고, 자, Y축으로 만약에 8000짜리 선을 그리고 싶으면 Y축 방향으로, 예, 마우스 커서를 이동한 다음에 8000 치고 엔터를 치시면, 예, 정확히 자기가 원하는 치수대로 선을 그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고요. 자, Line Tool을 아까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X축에 평행하게 그을 수도 있고 Y축에 평행하게 그을 수도 있고 Z축에 평행하게 그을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자, 이렇게 화면이 간단한 경우에, 화면이 간단하고 축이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경우에는 이렇게 쉽게 마우스로 추정을 할 수 있지만, 모델링이 굉장히 복잡하다거나 이 축이 화면에 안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이런 면에서 작업해야 되면 안 보이죠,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 축을 강제로 지정하는 방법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Line Tool을 선택을 하시고요. 시작점을 선택을 하시고, 키보드 방향키 있죠? 오른쪽 밑에, 예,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면은요, 얘는, 예, 이 상태는 어떻게 선을 그어도 X축에 평행한 상태로밖에 안 그어집니다. 예, Y축으로 움직여봤자 안 움직여지죠? 자, 이런 거 내용이고요. 자, 방향키의 왼쪽 화살표를 누르면, 예, 이번에는 어떻게 움직여도 Y축으로밖에 안 그려집니다. 자, 똑같이 방향키의 위쪽 화살표를 누르면, 예, 요렇게 무조건 Z축으로밖에 안 움직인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위로 누르면 Z, 오른쪽은 X, 왼쪽은, 예, Y축에 평행하게 그려진다. 강제로 축을 고정시켜 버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얘는 나중에 설명드릴 무브 할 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무브나 이런 다른 축 방향에 고정시켜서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면 키보드에 방향표, 화살표 키가 유용하게 사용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요런 거를 한번 예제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면이 지금 하나의 면입니다. 그죠? 정육면체를 그렸고, 정육면체가 아니죠. 예, 육면체를 그렸고 위에 하나의 면인데, 자, 라인을 이용해서 자, 이 midpoint에서부터 midpoint까지, 예, 캐드에 OSNAP 같이 지금 midpoint가 자동으로 이렇게 잡히고 있죠. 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end point가 잡히고 end point에서 시작을 해서 이 선에, 예, 센터, 그러니까 midpoint까지 내가 선을 긋겠다라고 해서 선을 그어버리면 이 선 때문에 이 면과 이 면으로 면이 나뉘게 됩니다. 두 개의 면으로. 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 end point에서 이쪽 midpoint까지 선을 그어버리면, 자, 하나, 둘, 세 개로 면이 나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면은 가로지르는 선을 그으면, 이런 선이 아니라, 예, 뭐 당연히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어도 이렇게 면이 두 개로 나뉩니다. 자, 가로로도 한번 선을 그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그으면, 자, 이 선 때문에 이 선과 이 선이 같이 분할이 되기 때문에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 예, 원래 있던 선도 잘렸고 나중에 지나가는 선도 잘렸으며 그 잘린 선 때문에 면도 이렇게 4등분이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예, 쉽습니다. 6.0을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안 됩니다. 근데 이 방식은 7.0과 8.0에서 선과 선을 자를 때, 예, 이렇게 지나는 선에 의해서 원래 선이 잘렸던 거고요. 6.0에서는 이렇게 못 잘랐습니다. 그래서 6.0에서는 자, 이렇게 선을 하나 자르려고 하면 이 선 위에다가 이렇게 선을 하나 더 떼어서 더 그려야 됐습니다. 선을 하나 더 그려서, 예, 얘랑 얘랑 이렇게 잘렸단 말입니다. 그러나 7.0에서 7.0으로 들어오면서 이 부분이 좀 개선이 돼 가지고요. 자, 이런 선이 하나 있으면 이렇게 선이, 자, 이거 좀 허공에 그려졌는데요. 다시요. 자, 이렇게 선을 하나 긋고요. 자, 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6.0에서는 이게 안 잘렸습니다. 그러나 7.0하고 8.0에서는 선이 이렇게 한 선이 다른 선에 의해서 이렇게 분할이 된다. 예, 이렇게 잘 바뀌었다는 것을 이해를 하시고요. 혹시나 6.0을 쓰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6.0을 쓰시는 유저분들이라면은요, 만약에 이 면을 4등분을 하고 싶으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긋고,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그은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한 번 더 그어야 됐습니다. 이 선이 안 잘리기 때문에요. 한 번 더 그어야 이렇게 4등분이 됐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혹시나 6.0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이런 점을 참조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선을 분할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른 선에 의해서 분할도 할 수 있지만, 자, 라인을 하나 긋고요. 라인을 선택하고 오른 클릭하면 이렇게, 자, 팝업으로 context 메뉴가 하나 더 뜹니다.
자, 뜨면 그 항목 중에서 divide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네, 분할한다라는 뜻인데요. divide를 선택을 하면 자, 선 위에 이렇게 빨간 점들이 생기고요. 자, 몇 개로 자를 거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잠시 멈추면은요. 자, to segment 길이는 4653mm. 예, 두 개로 자르고 두 개로 잘렸을 때 하나의 길이가 4653mm다. 마우스를 이렇게 조금 이동하시면은요. 예, 3등분을 하고 3등분 했을 때 선 길이는 얼마다. 4등분 했을 때 5등분, 6등분, 7등분, 8등분 막 이렇게 예, 100등분까지 할 수 있죠. 예, 73등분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도 마우스로 이렇게 움직이기 불편하신 분들은 자, 선을 선택을 하시고요. 마우스 오른 클릭해서 divide를 선택하신 다음에 4등분 해야 되겠다. 이 상태에서 예, 키보드로 4 치고 엔터 치시면 자, 하나, 둘, 잘 보이시나요? 여기 선택된 게 하나, 둘, 셋, 네 개, 4등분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선을 이렇게 등분하는 경우는 이 선에 자, 잘려 있으니까 end point가 스냅으로 잡힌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end point를 기준으로 해서 자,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그을 수 있고요. 자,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그을 수 있다. 자, 그래서 기준이 되는 선을 균등하게 몇 등분을 해서 그 선에서 어떻게 또 다른 선을 추정을 해야 된다 라거나 할 때 이렇게 divide 기능 같은 것들을 쓸 수 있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인을 강제로 추정하는 방법, 그리고 라인을 분할하는, 라인을 이렇게 분할하는 방법, 예, 잘렸죠 다. 예, 라인으로 라인을 분할하는 방법, 그리고 라인을 divide로 자르는 방법, 예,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CAD가 어느 정도 익숙하신 분들은 예, CAD 작동하는 방법하고 스케치업에서 작동하는 방법하고 비슷하고 이렇게 또 공통되는 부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CAD를 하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익숙하게 스케치업을 접하시는데 좀 빠르게 접근을 하실 수 있겠고, 만약에 CAD에 관한 기초 지식이 없다 이러시는 분들은 스케치업에서 라인을 어떻게 긋고 스냅을 어떻게 이용을 해서 어떤 포인트를 기준으로 내가 선을 그리고 이동을 하고 복제를 하고 뭐 푸시를 하더라도 과연 이 높이가 어떤 높이와 맞다, 뭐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경험으로 이렇게 숙달이 돼야 되니까 이런 기초 명령어들을 하나씩 하나씩 잘 기억을 해 두시면 스케치업을 익히시는데 크게 어렵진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